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아, 또다시 어김없이 찾아온 금요일입니다. 한 주간 수고하고 애쓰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위로와 격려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고 오늘 성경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도 우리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보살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수고하고 애쓴 우리 모든 빛의 성도들에게 주님의 부드러운 음성으로 위로해 주시고 이번 한 주도 수고했다 말씀해 주셔서 우리 마음과 인생에 안식과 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사 장을 마무리하는 날이 될 텐데요. 먼저 십팔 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는 내가 여러분에게로 가지 못하리라고 생각하여 교만해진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고린도 교회 문제의 원인, 그리고 오늘날 우리 현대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의 원인은 바로 교만은 씨앗이라는 사실이에요. 다시 한번 십팔 절 보세요. 교만해진 사람이 어떻게 있다고요? 더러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니까 무엇이라고 이 말씀을 번역했냐면 Some of you, some of you have arrogant, have become arrogant. 어, 몇몇 사람들이 arrogant해졌다는 거예요. 교만해졌다는 거예요. 어, 엔아이브이 성경은 not many of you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혹은 all of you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어떻다고요? Some of you. 몇몇의 사람이 교만해졌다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교회의 편을 가르는 방식으로요. 그런데 몇몇이 그렇게 하니까, 더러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니까 교회 전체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울이 선교 여행을 하는 도중에 긴급히 편지를 보내어 바로잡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고린도 교회 전체가 휘청거리기 시작한 거예요. 작은 교만의 씨앗이 교회 안에 한 알, 두 알 심겨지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사 년, 오 년이 지나니까 교회 전체가 위험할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만은 그만큼 위험합니다. 특별히 주님의 몸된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교회 안에서의 교만은 가장 위험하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위험합니다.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안다. 내가 너보다 더 거룩하다. 내가 너보다 더 많이 사역한다. 내가 너보다 더 높다, 낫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신앙하는 것이고, 만약 교회가 이러한 몇몇 사람들의 교만과 오만을 용납하고 허용한다면 곧 교회는 훨씬 더 큰 분란과 고통에 휩싸일 수밖에 없음을 우리 역시 잘 기억하고 이 교만의 씨앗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기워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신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구 절도 한번 보실까요?
주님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속히 여러분에게로 가서 그 교만해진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능력을 알아보겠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의 능력이 나의 강함이나 나의 파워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재주나 은사 혹은 나의 지식이나 자랑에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바울도 사실은 자기의 능력, 지식, 경험, 학벌, 지연 이런 것들에 얽매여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 지점에서 시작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은 정반대의 방향으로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약할 때 뭐가 된다고요? 강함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독신앙이 독특하면서도 아름다운 이유가 무엇인 줄 아세요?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예수님의 나라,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에 능력이 어디에 있냐면 뒤집힘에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를 일컬어서 upside down kingdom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위아래가 뒤집힌 나라라는 것이죠. 이십 절 이어서 보시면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 우리의 파워, 그것은 무엇이라고요? 우리가 약해질 때, 우리의 약함 안에서 예수님의 능력과 강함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교회에서는 높아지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잘 나가려고 애쓸 필요가 없어요. 힘을 키우고 내 그룹을 만들고 내 사람을 만들어서 편을 가르고 팔을 나누어 인정받으려 애쓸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약해지고 낮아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 내 자신을 내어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짊어질 때 오히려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 때문이에요. 교회가 그렇게 할 때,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교회는 능력의 교회가 되고 하나님 나라가 바로 그 교회에서 보여지고 드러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바울은 이제 고린도 교회에 존재했던 첫 번째 치명적 문제, 분열과 나뉨에 대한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일 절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은 무엇을 원합니까? 내가 채찍을 들고 여러분에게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까? 만약 우리 주님께서 오늘 어, 우리 주님을 이렇게 그려서 죄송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 빛의 교회 찾아오신다면 주님은 이 손에 채찍을 들고 오실까요? 아니면 주님은 사랑과 온유한 마음을 들고 오실까요? 만약 우리 교회에 나뉨이 있다면 나는 누구 편입니다. 나는 그 사람은 절대로 우리 교회 형제로 자매로 인정 못합니다. 주장하며 내가 제일 잘 나가 외치고 있다면 주님은 반드시 이 채찍 들고 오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분열과 나뉨을 없애고 내가 더 낮아지기 원합니다. 내가 더 섬기기 원합니다. 내가 더 손해보기 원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 예수님의 마음으로 내 자신을 내어줄 수 있다면 예수님은 이 사랑의 마음으로 흐뭇한 미소를 지으시며 우리를 찾아오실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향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오실 하나님을 그리며 주님께서 만나게 하신 사람들에게 뒤집힘의 능력, upside down kingdom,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줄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만의 씨앗을 우리 마음과 인생의 밭에서 다 걸러 버려버리고 뒤집힘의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